심두환.
같이 가요. 뭐라고?
여러분, 근데 이름을 좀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심두환.
심만이랑 심노자키랑 조존만이랑 너무 섞이니까 다들 조혜정 작가가 또 나오면 헷갈리더라고.
많이 줘! 많이 줘가 짱이야!
뭐? 뭐.
조, 조만이로 할게, 조만이.
조천재.
네가 원하는 건 뭐니?
이게 오빠 입에 안 붙을걸요?
뭐 원해? 조천재?
조천재는 내가, 그건 내가
조천재 원해?
어, 조천재.
못하겠어.
왜?
싫어.
조만이, 많이 줘, 많이 줘, 어때? 많이 줘.
네 생일만 조천재라고 해줄게.
어, 초딩 같아, 지금. <laughs> 생일만 많이 주라고.
조만, 심마적.
조천재. <laughs>
<laughs> 심마적.
심두환 심마적.
여러분, 그리고 붐식이도 이제 그 붐기가 좀 많이 빠졌는데, 볼빨사도 섭외하고 말이죠.
그 사진으로 이름 <laughs> 오빠가 올린 사진 있잖아.
어? 월클 표정? <laughs>
<laughs> 그걸로 뭐 별명 나올 거 없어?
월클 표정을, 월클 표정을 줬잖아.
붐기 빠졌는데, 이제 뭐, 준식이 뭐, 새로운 별명,
붐식이. 붐식이는, 붐식이가 너무 잘 어울려, 근데. <laughs> 붐식이 많은 게 없어. 오빠 그냥 붐식이 해.
그랬다.
붐식이 하자.
음식이
붐식이만 한 게 없어.
붐스트.
붐, 붐스트.
월클 준식.
아,
<laughs> 월클 준식.
아, 그게 너무 웃겨, 그거는.
붐식이가 너무 입에 붙었어.
붐식이가 너무 입에 붙었어. 그거만 한 게 없어.
우리 어, 우리 어머니도 댓글, 그 댓글 보시고 붐식이가 너니? 물어보시거든요.
어머니, 어머니 우시는 거 아니야? 붐식이가 너니?
아, 좋아요.
붐식이가 좋겠습니다. 제가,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뭐 나오는 게 없네요.
붐식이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별명 안건에 올렸다가 지금 다시 그냥 기각된 거예요?
네, 네, 붐식이입니다.
음.
무조건 붐식이.
그러면
마니조는 뭐 하실래요?
나, 나, 신호, 아니, 도노자키.
심노자키 하실래요? 저는
노자키는 못 버리겠다는 거지.
또 앉았네.
아, 노자키는 버리고 싶지 않다. 아, 이 흉, 흉, 흉계가 딱 느껴지죠?
심노, 심노 하실래요? 심노? 심노?
노자키는 버리기 아깝다. 조노자키. 존노자키래. 존노자키. 존노자키.
너무 진짜 욕 같은데? 아, 그거!
아, 흉, 흉노자키.
아니, 그거 원하시나요? 그거 원하세요? <laughs> 존노자키 좋은데, 언니?
존노자키가. 아, 존노자키는 방송에서 못 쓰니까.
왜 못 써?
아, 히읗 받침으로 쓰는 거야?
예, 예, 마, 마음껏 쓰면 되잖아.
존노자키?
<laughs> 예, 아, 그거는 그냥 듣기 마련이니까 쓸 수 있지.
존나 할 때. 왜 존노?
그걸 왜 못 써?
존노자키.
존노자키를 왜 못 써?
쌍스러워.
상스러워요?
음.
히읗.
근데 그거 방송에 올라가다 보니까 설명, 설명할
와이리 존노 할 때.
와이리 존노 느낌으로.
때 너무 힘들다.
왜 보냐?
아, 와 이리 좋노?
붐씨가 한 번은 벌어질 일이야. 우리가 왜 살을 꼬집어서 셀프 키스하는 거를 부-, 방통위 가서 어르신들께 피체촌이 그 여름날 땀을 뻘뻘 흘리면서, 음.
나 한 번은 가야 수도 있잖아. 야, 아, 너무 웃겨. 사람이 막
이은경 씨피랑 가지고 스티커 가지고 계십니까? 자, 안, 다음 안건은 배성재 텐.
생각만 해도 웃겨.
어, 사회 보는 어르신이 혼자 키스하는 법. 이런 게 청소년들에게 문제가 있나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걸 설명하고 있었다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자, 담당 피디가 에스비에스 오셨는데 얘기해보세요.
거기 앉아서.
그러면 아, 사실 그거는 이게 이거를 근데
아, 사실은 이게 이렇게 하는 건데,
이거를 저희가 그 그렇게 더럽게 한 게 아니라, 예, 그거는 사실 그 서, 남자 친구들끼리 웃자고 한 얘기에 가깝고, 예.
네. 했습니다. 네. 사실은 이런 뜻입니다. 네. 네. 어린이들 사이에서 이렇게.
근데, 근데 여러분 그 행간을 보시면 제일 웃긴 부분이거든요.
<laughs>
이윤경 씨 역시 짬밥이 있네.
어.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저희가 무조건 잘못했고 저희가 잘 챙겼어요.
어, 시피님 모습이 그려진다.
어, 씨피님 너무, 너무 이렇게 하신 거
음.
아, 우리 시피님 스타일이야.
아닌가요?
설득하려고 하면 정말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어, 죄송합니다.
그것은 저희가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그래서 역시 씨피는 다르다.
어.
역시 씨피는 씨피다.
아니, 그,
짬에서 나오는 짬, 짬바이브.
어, 짬 바이브, 짬 바이브죠. 역시 씨피는 씨피다.
아, 난 금무경이 그걸 설명을 했던 게 더 웃긴다.
너 지금 너, 너, 너 친 거 아니야, 내가? 아픈 거 아니야?
아, 날 심하게 쳤어.
어, 미안해.
그치만 괜찮아.
이제 안녕할게요.
아,
어떻게, 존노자키로 가? 존노자키?
여러분, 안녕.
아, 이거 위험할 것 같은데. 존노자키 방통위 붐식이.
존노자키 좋아, 언니.
방통위 어르신이. 자, 그 방송 중에 존노자키란 말이 나왔는데.
존나 잘, 나 그것 때문에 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존노, 어, 끈 거야?
어, 끈 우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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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껐어, 아니, 안 껐어, 아니, 안 껐어.
존노자키란 말이 무슨 표현이죠? 그러면 붐식이가 가가지고,
그럼 난 또 씹히고 팍 치겠지.
그냥 만들어.
저희, 저희 그 히읗 받침으로 만든 것이고,
이거 진짜 좋다라는, 어, 진짜 좋다라는 의미로
와.
그, 신, 시노자키 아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든.
시노자키 아이는 어떤 분인데?
어, 예.
그것도 설명.
네, 끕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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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